고난이도 편이죠. 자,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야. 자, 그래프가 쓱 뭐 이런 그래프가 있다 치자. 근데 어떤 한 점을 지나, 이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 기울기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기울기가 정해져 있지 않아. 어머 어머. 자, 이 점 지나는. 우리 이거 많이 했지. 한 점, 고정된 한 점이 있을 거라고, 맞지? 예를 들어서 y는 mx 플러스 2야. 그럼 몇 컴마 몇을 무조건 지나? 0,2는 무조건 지나는 거잖아. m이랑 상관없이. m이? 상관없이. 이런 것은 그때 m의 범위를 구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그럼 봐봐. 얘는 x분의 뭐 x-a분의 뭐 이렇게 나올 거야. 그리고 요 직선은 y는 mx 플러스 뭐 b 뭐 이런 꼴로 나올 거라고. 그럼 서로 만난다는 건 뭐야? 여기에 x 넣었을 때 나오는 값, 여기에 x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똑같은 지점이 생긴다는 거지. 즉, 몇 컴마 몇인지 모르겠어. 예를 들어서 네모 컴마 세모를 지난다 하자. x분의 1이라는 애랑 mx 플러스 b라는 애랑. 그럼 네모를 넣었을 때 서로 뭐가 나와? 세모가 나온다는 뜻이야. 그렇지? 어, 뭐야, 세모 세모 똑같네? 그러면 x분의 1이랑 mx 플러스 b랑 똑같아지는 어떤 x값이 존재한다는 뜻이지, 맞지? 괜찮아? 괜찮아? 자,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울 때 항상 서로 식 두 개가 있으면 연립해서 세워도 괜찮아. 만난다고 하면은. 됐지? 이게 첫 번째 개념이야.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우리가 2학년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이 근간으로 되는 거지. 자, 이런 직선이 있고 이런 직선이 있어. 여기 만난대. 여기가 a, b래. 그 다음 너는 y는 네모 x 플러스 세모래. 그 다음에 너는 y는 별 x 플러스 하트래. 그러면 어딘지 모르겠지만 x에 a 넣으면 y에 b 나오지. x에 a 넣으면 y는 b 나오지, 맞지? 그럼 여기는 b는 네모 a 플러스 세모. 자, 여기는 b는 별 a 더하기 하트 이런 식으로 나올 거 아니야. 어, 서로 b가 똑같네? 그렇다는 건 요식과 요식이 똑같다라고 해서 식을 세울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만약에 어떤 2차 방정식이 있고 2차 함수, 자, 1차 함수가 있어. 두 점에서 만나. 그럼 어떻게 써? 판별식 d가 0보다 클 때 두 점에서 만나지. 판별식이 뭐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판별식이지. 그렇지? 근이 두 개라는 뜻이잖아. 근이 두 개? 근이 두 개? 어? 근의 공식 2의 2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 루트 안에 있는 애가 0보다 크면 아니 플러스로 하나 생길 거고 마이너스로 하나 생길 거야. 그 다음 얘가 0이면 사라지니까 근 하나밖에 없을 거고 얘 0보다 작으면 루트에다 마이너스 뭔가 있으면 얘는 실수가 아니잖아. 허수잖아. 맞지? 자, 그래서 요런 거를 활용을 할까, 이 개념을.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잘 봐. 자, 얘가 얘랑 만나지 않는데 무슨 말이야? 요렇게 보면은, 자, 근데 일단 이거는 그래프는 그리셔야 돼. 그리셔야 돼. 얘 좀 바꾸면 x-1분의, 자, 1 넣으면 1이네. 1. 그럼 비율 플러스 1이지, 맞지? 점근선이 파란색으로 할까? 도도도도도도도도도 1이고 도도도도도도도도 1이야. 도도도도. 그럼 요렇게 생길 거고 일단 그 다음에 0 넣어봅니다. 0이면 몇이야? 0,0을 지나네. 쓱 요렇게 생긴 그래프가 생겨. 그지? 그 다음에 얘는 직선인데 어딘지 모르겠지만 0,1은 무조건 지나지. 보라색으로 할게. 여기를 무조건 지난다고. 그럼 이제 생각해야 돼. 자, 점근선 이렇게 좀 도도도도 그릴게. 점근선. 봐봐. 이 보라색이 만약에 기울기가 양수가 돼. 양수는 요렇게 가는 거지, 맞지? 얘가 이렇게 돼. 그럼 무조건 만나, 맞지? 뭐 요렇게 돼도 무조건 만날 거고, 또는 선생님 그럼 요렇게 되면요. 요렇게도 무조건 만나, 맞지? 아, 양수면 만나네? 그럼 언제부터 안 만나? 0부터 안 만나네? 자, 이런 걸 먼저 판단해야 돼. 자, 그래서 우리 어떤 점근선 위에 이 좌표가 있으면 일단 0에서부터 안 만나는 거야. 알겠지? 됐지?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면은 음수일 때 안 만납니다. 기울기가. 요거까지만 좀 알아놔. 아니면 그냥 하나씩 해도 돼. 논리적으로 그림 그려서 해도 괜찮아. 여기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거. 그럼 어쨌든 직선이 요렇게, 엄마야. 직선이 요렇게 해서 안 만날 수 있잖아. 맞지? 또 어떻게 요렇게 하다 보면 또 안 만날 수 있지. 맞지? 그죠? 그래서 이 기울기가 과연 어디까지 세워질 수 있는 거야? 요렇게 어떻게 하다 보면 만나는 요런 쭉 내리다 보면 여기서 만나 버리는 수도 생길 거야. 맞지? 점근선 넘어가면 안 되니까. 자, 어쨌든 그래서 그 기울기를 알려면 만난다라는 걸 전제로 가는 거야. 즉 요식 x-1분의 x가 mx 플러스 1과 만나는 어떤 지점이 있다 없다는 뭘로 판단? 판별식으로 판단. 식은 자, x는 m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 요렇게 생기지, 맞지? 양변에 이거 곱한 거야. 그럼 전개할게. X는 mx의 제곱 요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mx, 그 다음에 요렇게, 아니 미안해, 아이고 1이랑 한 거야. 1이랑 요렇게 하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1 요렇게 생기지. 그죠? 그럼 너 요렇게 삭제되니까 아하, m x 제곱 마이너스 mx 마이너스 1은 0이네. 판별식 세우자. 판별식 b의 제곱 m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 곱하기 b가 어때야 돼? 자, 어때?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겠다. 그죠? 그러면 m 맞죠? 지금 뭐 계산 안 틀렸지? 마이너스 1 맞고 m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m이구나. 4m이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은 우리 m으로 묶으면 m 플러스 4가 0보다 작아. 그러면은 m은 마이너스 4하고 0 사이여야 돼. 근데 여기 봐봐. 0은 어쨌든 요렇게 하다 보니까 얘는 가능해. 0은 가능해. 맞지? 점근선 쪽으로 다가오지만 점근선에 달라붙진 않잖아. 맞지? 그래서 짝대기까지 그어주면 끝나겠다. 됐죠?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자, 하나씩 이거는 풀어드릴게요. 자, 얘도 보겠습니다. 봅시다. 뭐 그림 그리기 좋긴 좋네. 자, 뭐합니까? X의 점근선은 0일 거고 Y의 점근선은 도도도도도도도도도 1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자, 우리 0 들어갈 수가 없어. 맞지? 0 못 들어가. Y절편 이런 거 존재하지 않아. 그러면 요쪽으로 이렇게 하나 글죠. 그 다음에 요쪽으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생길 거야. 됐죠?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거. 자, 몇 컴마 몇이야 얘는? 아, 0,1은 무조건 지나잖아. 여기에서 어떻게? 요렇게 기울기 0 가능. 가능. 0 가능 기울기. 그죠? 그 다음에 요렇게 플러스로 가능. 얘랑 부호 반대로 간댔지. 오케이. 여기까지 확인. 자, 그 다음에 서로 어쨌든 만나야 돼. 일단 만나야 돼. 만나야 돼. 만나야 돼. 만난다는 건 뭐야? 우리 판별식 D가 0이면 한 점에서 만나고 판별식 D가 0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고 이런 식이야. 그럼 요 두 개 상태면 된다는 거야. 아, 0 가능이 아니고 여기서 만나야 되니까 0이 불가능이지. 미안합니다. 0 불가능. 됐죠? 음수일 때 무조건 가능. 음수일 때 무조건 가능. 음수이면 무조건 가능. 음수. 그죠? 자, 시작합시다. 마이너스 x분의 2 플러스 1이 ax 플러스 1이다. 1, 1 삭제 게이드. 그 다음에 양변에 x 곱합니다. 마이너스 2는 ax의 제곱이지. 맞지? Ax 제곱 플러스 2는 0이네. 판별식 쓸까? 글지. 마이너스, 자, b가 0이야. 4 곱하기 a 곱하기 2, 즉 마이너스 8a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지. 그럼 a는 뭐야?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는 거네. 근데 0이 딱 되면 된다, 안 된다? 0이 되면 안 된다. 0이 되면 안 된다. 됐죠? 양수도 안 된다. 무조건 음수다. 그래서 a는 0보다 작다. 이렇게. 됐죠? 만나야 되니까 0이면 안 만나. 자, 그 다음. 자, 얘랑 얘랑 한 점에서 만난다. 판별식 D가 0이다. 여기까지 확인. 자, 그 다음 얘도 일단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1 요렇게 생기네.
자, 그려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 도도도도도도도 마이너스 1 도도도도도도도도 마이너스 1. 자, 그 다음에 요쪽으로 하나 이렇게, 어마 여기까지 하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하지. 요렇게 하나 생길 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하나 생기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몇 컴마 몇? 오호 오호 0,1. 그죠? 0,1 여기 요쯤에 여기에서 요렇게 뭐 한 점에서 만난대. 그지? 얘는 뭐야? 0 가능하다. 한 점에서 딱 만난다. 맞지? 그죠? 괜찮죠? 괜찮죠? 자, 그럼 해보자. 자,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2가 뭐야? Kx 플러스 1이다. 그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는 kx 플러스 1 x 플러스 1 요렇게 되지. 맞지? 그지? K 0대도 이렇게 만나잖아. 그지? 그 다음 또 해보자. 잠깐만. K가 모든 걸 다 구하는 거야? 뭐야, 이거 1 해도 되잖아. 1 맞고. 잘못 그렸구나 내가. 아, 죄송합니다. 아, 잘못 그렸어요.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 아이 뭐야, 여기 플러스 1인데 왜 마이너스 1 했어? 아니, 아이 바보. 자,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다시 플러스, 아이 이거 아니지. 마이너스 1에다가, 아우 미안합니다. 플러스 1. 아이고, 요렇게 하나 생길 거고, 그 다음에 자, y절편 구하자. x 0 넣으니까 마이너스 여기네. 요렇게 뭐 하나 생기겠다. 됐죠? 그 다음 얘는 뭐야? 자, 0,2를 지난다. 맞지? 그럼 얘는 뭐 k가 0 되면 안 된다. 그럼 안 만난다. 맞지? K는 0이 아니다. 하나 해놓고, 미안해. 그지? 한 점에서 만난다 할게. 아이고. 자, 얘 전개합니다. x-2는 kx의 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x 플러스 1 x x 삭제. 너 이항하니까 kx의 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3은 0. 판별식 써야겠지. 한 점이니까 판별식 d가 뭐라고? 0이라고. 됐죠? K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k 곱하기 3이 0이다. 자, k제곱 마이너스 12k가 0이야. 그럼 k는 0 또는 12 요렇게 나오네. 그래서 k는 12가 됐대. 왜 0은 아니잖아. 안 만나잖아. 됐죠? 괜찮지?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뭐 고민할 거 없이 그냥 우리 배웠잖아. 그냥 규칙대로 하는 게 규칙대로. 와우. 사람 환장하게 한대. 맞지? 자, 규칙을 먼저 찾아보자. 이 합성함수 규칙. 볼게. 볼게, 볼게, 볼게. 한번 해볼게. 자, 규칙이 무조건, 자, 무조건 있어. 규칙은 무조건 있어. 자, F circle F를 해보자. 얘는 어떻게 하냐? 자, x, x 마이너스 1인데 이 x에다 뭐 넣어?
X분의 x-1 넣는 거야. 여기도 x분의 x-1을 이렇게 넣어야겠지. 그지? 그럼 얘 통분 한번 할게. 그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x분의 x지. 그럼 x 슥슥 사라지니까 x분의 x-1에 x분의 마이너스 1이다. 맞지? 요렇게 요렇게 약분되지. 그럼 뭐야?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요렇게 나온다. 한번 서클하면. 그지? 자, 그럼 한 번 더 할게. F 서클 F 서클 F 한번 해볼게. 규칙이 나올 거야, 무조건. 자, 그럼 얘는 F에다 뭐 넣는 거야? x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지, 맞지? 얘 둘이 계산한 게 이거니까. 그럼 또 넣어보자. 자, x분의 x 마이너스 파란색으로 할까? 안 헷갈리게. X분의 x 마이너스 1이고, 자, 요 x에다 쓱 지우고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요렇게 넣어놓고, 자, 어차피 얘가 통분 돼야 되잖아. 쓱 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분의 x 마이너스 1 됐죠? 그럼 얘 뿔, 뿔, 마 이렇게 되겠다. 쓱, 쓱 삭제되네. 그러면 끝까지 쓰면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분의 분모 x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x지, 맞지? 그러면은 숑, 숑 약분 될 거고 뿔, 뿔 되겠다, 맞지? 그래서 그냥 x가 나오네. 아하, 세 번 합성했더니 아하, f 서클 f 서클 f x를 했더니 x가 나온다, 맞지? 그지? 그럼 이렇게 자, f는 x의 x-1이고 f 서클 f는 어딨냐? x-1분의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f 서클 f 서클 f는 세 번째 반에 x였나? X고, 그지? 그럼 f 서클 f 서클 f 서클 f는 얘는 f에다 x 구하라는 거니까 x분의 x 마이너스 1 얘가 그대로 나오는 거지, 맞지? 그러면 하나, 둘, 세 개가 반복된다는 거지, 맞지? 1이야. 나머지 몇이야? 2가 될 것 같은데, 그지? 3으로 나오니까 세 개가 반복되니까 3, 3, 9, 3, 3은 9, 3, 3은 9. 나머지 두 번째 거 얘네, 얘. 우리가 구해야 될 거는 f의 1, 0, 0, 1의 x는 x-1분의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맞지? 그래서 여기다 3003만 넣으면 되겠다. 됐죠? 그러면은 0, 3 빼기 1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3, 0, 0, 2분의 마이너스 1. 이게 답이네. 그래서 규칙 찾아서 그냥 하면 돼. 알겠지? 계산이 그냥 귀찮을 뿐이야. 알겠죠? 이거는 뭐야? 우리 해놓은 거잖아, 방금. 한 건데 뭘 또. 개이득이네. 자, 그 다음 유리함수의 역함수 어떻게 한댔지? Y는 cx 플러스 d분의 ax 플러스 b였는데 우리 증명했다, 전 시간에. 그래서 이거 암기해 그냥. Cx 쓰고, 자, 자리 바꿉니다. A하고 D 쓰는데 부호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 바꿔.
됐죠? 플러스 b 여기 끝이야. 됐지? 자, 그러면 봐봐. 둘이 합성했는데 항등함수 나왔어. 그럼 f와 g는 무슨 역함수 관계지, 맞지? 그럼 뭐 하면 돼? 자, gx는 역함수야. 요 그대로 쓴다고. 자, 요 자리는 뭐 자리 바꾼다고. 마이너스 3. 부호 반대로 오고. 그럼 너 올라가서 부호 반대 마이너스 2였으니까 그냥 2에다 x 플러스 1 얘 끝이야. 됐지? 자, 얘는 무슨 말이야? 뭐야? 뭐야? 이 역함수랑 똑같다고? 띠용. 자, 그럼 우리 역함수 만들자. 자, 얘가 위로 올라갈 거라고, 맞지? 자, x에다가 위로 올라가니까 마이너스에서 바뀌니까 ax 이렇게 바뀔 거야, 맞지? 그리고 그 다음 너는 이렇게 내려올 거야. 뭘로? 부호 바꿔서 플러스 1로, 맞지? 그 다음 그 뒤에는 그냥 그대로 쓰면 돼. 됐죠? 지금 여기랑 여기랑만 자리 바꾸고 부호만 바꾸면 돼. 그럼 얘가 뭐라는 거야? x 마이너스 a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a 플러스 2라는 거지, 맞지? 그럼 여기가 똑같아야 되잖아. 그럼 a는 뭐가 돼? 마이너스 1이 되지. 마이너스 1 넣으면 여기 성립되지, 맞지? 끝. 됐죠? 얘도. 자, 역함수 그래프가 모두 얘를 지나는데 무슨 말이야? 아, 집어넣으면 성립한다는 뜻이잖아. 집어넣으면 성립해, 집어넣으면. 그지? 집어넣으면. 그럼 뭐 고민하지 말고 우리가 역함수도 써.